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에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니 기업이 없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너희들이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 하면 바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 너희만 예배드리지 말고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너희들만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자녀 또 너희 노비, 조금 더 확장하면 이방인들까지도 함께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출애굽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예배받기 위함이시라는 것이죠. 예배받기 위함. 내 자녀와 노비와 레위인과 함께 예배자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집니다. 이것이 애굽적 사고방식이죠. 세상적 사고방식. 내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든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신자는 자기의 수고와 노력의 대가가 얼마가 주어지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알고 감사하는 것이 은혜로 사는 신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을 구분한다면 애굽 땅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사는 땅이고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3절 말씀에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그 이름을. 즉 이름과 이름의 싸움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우상의 이름은 멸하라. 이름은 멸하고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것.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 가나안 땅이 성도가 이 땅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그 땅의 모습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도하심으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살아가는 것, 십자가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땅, 바로 그것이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느 곳이든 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불사르라고 명령하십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가장 먼저 이름을 가집니다. 그렇죠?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셨고 우리 조부들께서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평생토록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름이 곧 그 사람의 전부이죠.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성공한 인생이고 이름이 낮아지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천대받고 무시받는 이름, 그것은 세상에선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만 높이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애굽, 이집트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땅에서 살아가는 신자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나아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자는 자기 이름을 포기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만 애를 쓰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자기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인간은 결국 모두가 헛됨으로 끝나게 됩니다. 내 이름이 부서지고 내 이름에 아무런 가치도 두지 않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복이 강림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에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복도 역시 우리의 이름을 높여주는 복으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복이 주어질 때 내 이름이 높아질 것을 기대한다면 그 사람은 애당초부터 자기 이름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께 나온 자들입니다. 아예 자기 이름에 기대를 두지 않는 사람은 그 어떤 것이 주어진다고 해도 그 주어진 것으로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고 그것이 곧 예배가 되는 것이고 예배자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은 나 때문에 하나님이 희생하셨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십자가 밑이고 내가 죽어지고 없어진 자리입니다. 이 마음이 없이 예배한다고 나서는 것은 예배도 아니며 여기저기서 자기 마음대로 예배하는, 즉 우상을 섬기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도 이 토요일 새벽 예배에 나오셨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모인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여지는가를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인간의 이름을 높이고 나 자신의 이름의 가치를 두면서 모인다면 그 어떤 장엄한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이 토요 새벽 예배 이 자리가 나는 무너지고 내 이름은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리가 될 때 바로 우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갈 때 이것이 안식이라고 합니다. 안식. 신명기에서 신명기 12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의 주시는 안식과, 안식을 얘기하면서요, 하나님께서는 너와 너희의 자녀와 또 노비와 레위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래요. 우리가 생각하는 안식은 모든 것이 편안하고 안정하고 내가 노동을 안 하고 이런 것을 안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신명기 12장의 안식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데 너희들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이방인과 레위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이죠. 이 레위인들은 세상 일을 안 하고 그들까지도 다 함께 예배드리는 바로 이것이 안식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12장 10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로 너희 사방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로 평안히 거하게 하실 때에. 안식은 어떤 때 안식이 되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가 드려지는 거기에 모인 그 성도님들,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안식을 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안식과 쉼, 이것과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안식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안식은, 우리가 누리는 안식은 어느 때 안식을 누리게 되냐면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이방인과 레위인과 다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즐거워할 때 이 예배의 자리가 곧 너희들의 안식이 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안식을 누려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자로 살아갈 때, 나뿐만이 아니라 너희 자녀와 너희 노비와 이방인과 또한 레위인이 다 함께 하나님 앞에서 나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때 이것이 곧 안식이니라. 이 안식을 누리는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